드라이샴푸? 여러분 혹시 드라이샴푸 사용해 보셨나요? 이렇게 흔들어서 뿌리는 겁니다. 드라이샴푸. 자, 오늘은 드라이 샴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 샴푸를 언제 사용하냐면 이 드라이 샴푸는 건조한 샴푸란 뜻이죠. 즉 물을 사용하지 않고 머리를 감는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샴푸는 아니에요. 샴푸는 아니고 그냥 머리에 뿌리는 파우더 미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드라이 샴푸는 머리를 감을 수 없을 때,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임산부분들 혹은 캠핑 가셨을 때 머리 감을 수 없죠. 뭐 나무에서 나오는 물로 이렇게 머리를 감을 수 없으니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고, 또 여행 가셨을 때 갑자기 뭐 물티슈로 머리 감아도 찌끈찌끈 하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원리가 뭐냐면 여기에 바로 지금 성분이 부탄, 이소부탄, 그러니까 가스가 같이 들어있어서 가스들이 아주 미세한 이 파우더들을 밖으로 쫙 분출시켜주는 원리입니다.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이렇게 파우더 성분들이 보이는데 이 파우더 성분들이 머리카락의 노폐물과 피지들을 흡수하게 됩니다. 이렇게 흡수하게 되면 보송보송해지는 거예요. 머리카락에, 그리고 모발에, 그리고 두피에 파우더들이 붙어 있게 되는 거죠. 냄새가 지금 별로 좋진 않은데, 자, 그렇게 끈적끈적한 모발과 두피가 보송보송해지는 겁니다. 보송보송해지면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향료가 같이 배합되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상큼한 향은 덤이라는 것, 여러분들 머리에 맞는 향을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fresh한 향이 있어서 fresh한 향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바티스타 드라이샴푸 Cool Crisp Fresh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름에 숨겨진 꿀 아이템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 올리브영 가니까 이런 제품들 말고도 다른 다양한 드라이 샴푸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모르는 제품 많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냥 가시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